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 채우시리라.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시리라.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할렐루야, 아멘. 구월 십육일 화요일 아침 우리 함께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찬양하며 예배하시겠습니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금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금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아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안에 능력이 있습니다. 구원이 있습니다. 늘 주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성경읽기 이백이십이 일차로 에스라 칠 장부터 말씀을 읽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 에스라 칠 장에서 새로운 주제가 나옵니다. 일 장에서 육 장에서는 성전과 의식이 회복되는, 그리고 칠 장에서는 아니 칠 장부터는 이제 성전 중심으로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그러한 부분이 나옵니다. 아론의 십육 대 손 에스라가 이 종교개혁을 주도합니다. 그는 육 절에 보니 율법에 익숙한 학자였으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자이더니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성전이 완공된 지 오십칠 년 만에 예루살렘에 어, 도착한 에스라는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라는 그러한 구절로 우리는 그의 결심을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그가 해야 될 일, 그것을 그는 알았고 보았고 그래서 결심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은 당시 페르시아가 사용했던 정책대로 민족 종교를 장려하는 조서를 같이 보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합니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게 하시고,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고요. 어, 또 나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게 하는데요. 어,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을 앞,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에스라의 종교개혁은 율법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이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참된 개혁은 건물 등 상징이 회복되는 것만이 아니고 이 상징의 내용까지 회복되는 것입니다. 즉 어, 종교개혁의 성공 여부는 사람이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계명에 순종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구원의 시작, 그 시작점은 하나님이죠. 사람의 어떠한 노력, 정성은 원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구원을 원하는 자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얻어야 합니다. 자, 에스라 팔 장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 종교개혁이 그 예시가 되는데, 본문에서 나오는 종교개혁은 무질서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방법이나 정성이 돋보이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한 종교개혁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갑니다. 성전이 완공되고 또한 제의가 회복됩니다. 그리고 이제 성전 안에서 제사를 드릴 사람들이 회복됩니다. 에스라는 성전에서 일할 레위 자손을 불러 모읍니다. 또한 성전에 사용할 예물도 수집합니다. 사람과 예물이 준비된 후에 비로소 예루살렘으로 향합니다. 참된 종교개혁은 열정이 넘쳐서 말씀 앞에 서거나 헌신이 부족하여 말씀 뒤에 서지 않고 늘 말씀과 함께 가는 것. 이것을 에스라 팔 장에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에스라 구 장에는 에스라의 기도가 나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이스라엘이 어느 정도 회복되었습니다. 성전이 재건되었고 제의가 회복되었으며 사람들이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회복된 것은 겉모습만이었습니다. 그들의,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경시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들은 율법이 금하는 통혼을 했습니다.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회개 기도를 합니다. 조상의 죄가 넘치는 중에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조금 소생하게 해주신 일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후에도 계명을 어겨버린 이 상황을 놓고 진심으로 통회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만을 구합니다. 범죄한 자들이 기댈 수 있는 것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자, 에스라 십 장에서도 절망 속에서 소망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긍휼로 어느 정도 회복되었던 이스라엘의 통혼으로 말미암아 이 큰 위기에 놓입니다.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또다시 배신한 것입니다. 에스라가 성전 앞에서 통곡하며 울며 기도할 때 스가냐가 다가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맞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라고 이 절과 삼 절에 보게 되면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에스라는 스가냐의 말에 힘을 얻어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라라고 명령합니다. 총회가 소집되었고 일종의 위원회가 만들어집니다. 위원회는 통혼한 자들을 조사하여서 이 삼 개월 만에 그들을 이혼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반역의 죄가 온 이스라엘에게 퍼지기 전에 급히 이 모든 것을 제거해버린 것입니다. 어, 저는 여기서 참 잘한 이혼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서 해야 될 일이 있다면 그것을 해야 한다, 결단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서 늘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우리의 생활이 신앙생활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오늘 말씀을 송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오대손이요 아히둡의 육대손이요 아마랴의 칠대손이요 아사랴의 팔대손이요 므라욧의 구대손이요 스라히야의 십대손이요 웃시엘의 십일대손이요 북기의 십이대손이요 아비수아의 십삼대손이요 비느하스의 십사대손이요 엘르아살의 십오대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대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칠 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칠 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네가 바벨론 온 도에서 얻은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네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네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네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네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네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은 백 달란트까지, 밀은 백 고르까지, 포도주는 백 밧까지, 기름도 백 밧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들이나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으니라 하였노라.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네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